안녕하십니까, 바페입니다. 예, 오늘은 여기 인천 인하대학교에 있는 구장에 와서 이제 볼을 차려고 하는데요. 상대는 JGFS, 이제 또 인천에서 5대5 정식 룰로 풋살을 열심히 하고 있는 팀이고, 저희는 오늘 이제 부천 풋살이랑 부천 원터치 이제 양구 대회를 준비할 겸 같이 한번 차보려고 매칭을 잡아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바로 영상으로 가보시죠.
오. 풋살 골대가 좀 작아 보이는 아닌가? 나는?
하나, 하나, 하나 줘봐, 줘봐.
어이구, 으악. 오. 까비.
마무리! 아, 왜 안 뛰어야 돼?
아.
지나간 거 버려, 지나간 거 버려.
밟아. 여기 온다, 여기 온다.
오.
2대1 맞았다.
오! 아.
됐어, 그냥 지역해. 반짝반짝 안 해도 돼. 아유. 형이 손 더 보고 와. 앞선이 만약에 놓치면 이거 형 봐야 되는데 만약에 형이 왔는데 안 따라온 거지. 그럼 조금만 더 떼고 와.
이거 굳이 안 움직여도 돼.
아니, 다시 폰요.
키퍼 안 돼, 키퍼 안 돼.
아, 이씨.
뭐야?
야, 나와!
오. 오. 오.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오. 음. 오. 오.
됐어, 됐어, 예, 형. 그래, 형해. 우와!
우와.
마무리. 다시 형, 다시 받아.
아유. 아유.
야.
아, 존나 힘들다. 죄송합니다.
Good, good. 오. 오.
오, 진짜 너나?
아우.
어휴. 어우. 어휴. 좋았다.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못하던데?
허리 부상이시죠.
존나 힘들어.
네, 운동을 마치고 안전하게 귀가했습니다. 이제 오늘은 7년 전이죠. 7년 전 18년도 원터치 멤버들끼리 운동을 했는데 기분이 마치 지금 내 기분은 마치 18년도 원터치! 우! 네, 이제 18년도 원터치 인원들이랑 또 오랜만에 차니까 발이 안 맞는 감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최근에 술도 많이 마셔서 몸이 안 나가는 느낌도 있고 술도 좀 줄이고 운동도 늘리고 해서 좋은 성적 낼 수 있도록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이제 시간이 늦었으니 맥주 한잔하고 자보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